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퀸던입니다. 지금도 여기 지금도 정찰대로 지금 하고 있는데 제발 템! 템 안 나오나요? 꺼 찍고! 하나 둘 셋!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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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요! <laughs> 다시 일단 십 원이 한 번에, 아, 십 원이 한 번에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아, 일단 잠깐만, 일단 잠깐만요. 여기서 어, 급발진 할까요 여러분? 급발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쵸, 급발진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바꾸고 여기서 기사 주면 되죠. 아깝긴 한데 지금. 하... 일단 사기사, 일단 여러분 사기사까지 찍었어요 여러분 지금. 그리고 그렇지, 그렇지. 아, 브란도, 브란도 시즌이 지금 세긴 세요 지금. 아, 진짜 여기서 킨드 하나만 더 나면 될걸. 응? 엥? 아, 기사명에서 깜짝 포원인 줄 알았네. 놀랬잖아요. 아, 여기서 기사, 기사, 사기사 시너지 일단 발휘했습니다 지금. 근데 여기는 상대들이 상대 불치 있나요? 왁스님이랑 붙네요 제가 지금. 왁스 사 등, 사 등. 일단 세주 구! 그래도 궁 써! 회자 궁! 그렇지! 나이스! 그쵸. 기사들이 앞으로, 앞에서 겁나게 쳐맞으면 정찰대 여러분들이 맞는 거죠. 좋아요. 이제 저는 이제 천새끼 애쉬. 여러분, 제가 일단 마지막 딱 이제 끝나요. 이제 한 명만 더 나오면 끝나거든요, 일단. 이 친구예요. 이 친구 모으면 돼요.
일단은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지금 상대를 하는지 봐야겠어요. 아, 일 등 만나면 안 되는데, 이... 아, 팽샤! 잠깐만요, 팽샤! 아, 잠깐만요! 미친, 잠깐만. 템 싫어? 아, 잠깐만. 구름, 미친, 구름! 와, 질쳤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와. 킨드레드 아니었으면 저 녹았어요, 분명히. 뒤집기 타임. 그러면 잠깐만. 벌써 지금 사 다시 사인데, 벌써 세 명이 지금 죽었거든요, 지금 나가리? 지금 세 명 나가리 아주 좋습니다. 아, 팽샤, 아, 바로 뒤집기 가져갔고요. 전 일 등이니까 뭐 그냥 여유를 즐겨야겠죠? 이거는. 뭐, 국 먹었네, 이 저씨. 아. 잠깐만요. 제가 지금 뒤집개를 먹었어요, 지금 여러분. 아, 이거 먹었, 이거, 그냥, 애쉬 주고, 여기서 천천히 제가 돈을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없네요. 바루스 이성, 팽샤 바루스 이성 나왔어요, 지금요. 일단 제가 한 번 더 누구랑 싸울지 궁금해지네요. 망나뇽 똥꼬랑 좀 싸운 지금. 지금 이분, 제가 제이스에게 유령 걸려라? 일단 가로한테 유령 걸렸어요, 일단. 일단, 일단 제일 좋은 걸 걸렸어요. 그래도 하지만 킨드레드 궁 때문에, 그래, 애쉬가 지금 <laughs> 파괴롱으로 제이스 못 때려, 지금. 어, 게이들. 어, 애쉬 제이스 못 때려, 파괴롱. <laughs> 야, 터진다. 애쉬가 안 나오네요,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이기면 되니까, 일단은, 어, 일단 이자 두둑히 챙깁시다, 일단. 상대가 누구죠? 왁스님. 그러니까 이겨야 될 텐데요. 일단 베, 베인한테 일단 세주고 다 하고 좋아요, 그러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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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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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나이스! 이거 제대로 이게 목이 있어, 지금 앞에. 나이스. 파쇄검이랑, 애쉬한테 파쇄검이랑 기절 걸리니까, 얼음 걸리니까 완전 할, 지금 아무것도 지금 못해, 지금? 좋아요. 여기에서 돈 더 벌, 더 벌읍시다, 진짜 돈. 돈을 더 훨씬 더 벌어야 될 것 같아요. 펭귄 유광마? 미쳤네, 지금 딜. 이분이랑 붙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형변 사 기사, 형변 이 기사. 근데 이 망할래 똥꼬님은 이거 약간 위험한 게 육 형변 아니면 진짜 쓰레기거든요, 지금요. 그리고 이 칼날분이, 이 트렌디스님은 총잡이, 사총잡이. 이분을 제가 지금 발라야 되는데, 일단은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기다리, 일단 기다릴게요, 여러분. 어, 근데 다리우스나 세스 이런 애들 왜 아무도 안 나오죠? 일단 공 걸리고요. 템 하나, 둘, 셋! <laughs> 미치겠다. 넷, 오, 다섯. <laughs> 여러분, 템 오 템? 여러분, 지금 템 오 템 나왔습니다. 오 템. 여기까지 나오고요. 어, 다 줄게, 이거. 너도 이거 해보려? 일단은 먹을게요. 돌립시다, 한 번 더.
다들 애쓰는지.
팽샤. 일단은, 좋아요, 궁. 나이스! 좋아요. 지금 저 팔 연승째인데, 팔 연승. 정토대가 사기입니다, 역시, 여러분. 아, 지금 여러분, 저 신기한 게, <laughs> 일 등, 꼴등, 꼴등, 일 등, 꼴등, 또 이기면 일 등이에요, 지금. 근데 지금 설레발은 금지입니다, 여러분. 설레발 하지 말고, 일단은, 일단 여기가, 조합이, 이렇게 넘어갈까요? 이렇게.
트렌디스님 이 등이죠? 잠깐만요. 쉔 잡았어요. 쉔 잡으면 이겨 이제. 붕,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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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냥 이기죠. 이, 이, 잘가 이 피. 일단 쉔한테 제일 큰 게 뭐냐면 쉔한테 유령 데미지가 시너지 돼가지고 팽샤 이겼어요. 팽샤 이겼네요. 여기서 하나 더 모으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사기사, 이유령, 정찰대, 사정찰, 사빙하, 이빙하, 이악마. 어, 여기서 한 번 더 급발진보다는 일단 이런 식으로 템 모을게요. 이렇게 합시다, 일단. 왁스님. 아, 근데 피오라를 못 잡니, 왜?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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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잡았어요, 좋아요. 정찰, 정찰, 정찰. 뚱, 뚱, 뚱. 아, 파세검? 자요, 왁스님. 안 죽네요? 아, 안 죽네. 일단 저 일단 십 연승. 와우, 욕 아닙니다, 여러분. 호네. 호네가 지금, 호네 아까 멍청이들. 뭐하죠, 이분들? 호네가 더 좋은 게 있나요, 지금? 없을 텐데. 아, 이거, 아, 저한테 완전 개꿀템. 감사합니다. 루난 가져간다, 루난. 저에게 루난을 주시네요, 하필이면. 일단 돌릴게요. 일단 브란드 이성. 애쉬 이성, 이런 말 달라지죠. 막내는 똥꼬 지금 육성 찍었어요, 육성 지금. 근데 세수 하나 놓고 지금. 세주 근데, 그 브랜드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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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까지 괜찮아요. 돌리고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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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좋아요. 딜 못해요. 나이스. 딜 못하죠. 절대로 딜 못해요, 지금. 와. 잘 가요. 한 번 일단 갔습니다, 여러분. 지금 막내는 똥꼬 갔습니다, 지금.
여기서 제-, 제국까지 가면 게임 끝나요, 지금. 카타? 용? 마법사? 갈 수 있는 게 지금은 애매해요. 그냥 이것까지 가면 되거든요, 여러분. 일단 이, 이 친구가 지금 있어요, 지금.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일단 트렌디스 님이랑 붙네요, 일단. 아, 야스오를, 야스오를 안 싸울 거야, 어차피. 아, 징크스 갔어요! 이번 징크스와 주력은 징크스 갔어요, 지금. 자기가 친구. 두두두두두. 이번 주력이 징크스인데 징크스가 딜을 하나도 못하고 죽었어요, 지금. 저 무한의 대검? 잠깐만요, 여러분.
지금이야, 빨리.
그냥 달리죠, 그냥. 여러분, 킬까지 꼽았습니다, 지금. 그냥 막 때려. 아, 이기고 할걸. 잠깐만. 왜 지금 했지? 지금 팽샤. 팽샤는, 어, 이거 루난 나왔고요. 트렌디스님은 이거 암살자검 나왔고요. 일단, 이거는 일단 무조건 이기니까. 이번 그냥 이겼죠? 다, 다 이겼네요.
이건 네 거야.
무한의 대검? 어, 그러면 무한의 대검 누가 줘야 될지? 너 줄게. 너 가자. 이렇게 세주아니 이성만 뜨면 되거든요?
왜 다들 애쓰는지.
아, 그냥 이겼네, 이거, 이 판. 세주아니 이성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트렌디스, 피오라. 저 상대는, 아, 저 상대는, 와, 이렇게 운도 좋을 줄 몰라요. 지금, 클론! 클론이랑 저 지금 싸움 붙네요, 지금. 졌어요, 저 지금?
좀 죽어주셔야겠.
근데, 저, 근데, 나이스 펭귄이 트렌디스 잡았어요, 지금. 아, 감사합니다. 저 룰루 삼성? 이러면 좀 말이 다른, 이러면 좀 말이 다른데, 여러분, 지금? 버려요. 돌려요.
후회하게 해주지.
제가 잡을 건 딱 하나네요, 지금.
세주아니가 안 나오네요. 아, 세주아니 어딨어? 이거 저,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어떻게 부수면
잠깐만요. 이런 말이 달라지는데, 잠깐만요. 아니, 아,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잠깐만, 나왔어요. 너 팔고 이거 가자.
밟아버려!
이걸, 제발 여기서 유령 가야, 네, 나이스, 오라! 와, 뭐라, 잠깐만요. 이거 왜 안 터지죠? 잘 가요. 잘 가요. <laughs> 아니, 미안해라. 일 때립니다. 오, 감사! 잠깐만요. 이거. 이거 가져가야 돼, 이거 가져가야 돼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은. 너 가져가자. 이러면 지금, 뭐, 뭐, 먹었나요?
지금이야, 빨리.
나가, 너.
후회하게 해주지.
아, 기, 아, 우리 펭귄님? 먼저 제가 이겼다는 소식을 말해 괜찮으실까요, 펭귄님? 펭귄님 죄송해요. 삼성 앨리스 죽어요. 안 죽네요. 안 죽어, 안 죽어. 잠깐만, 뭐야, 잠깐만, 뭐야, 잠깐만. 와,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아니, 뭐 바로 잠깐만 시작해, 이거 뭐야. 아, 이건 좀 아닌데.
제게 모이세요.
아, 이러면 좀 머리가 좀 아픈데요, 제가. 이렇게 갈게요. 아씨.
제게 모이세요.
이러면 쪼까 머리가 아픈데요.
이러면 쪼까 머리가 아픈데요. <laughs> 아, 얼음 안 걸려, 불 안 걸려, 잠깐만요. 아, 이렇게 질 수 없다. 아, 이건 좀 심하잖아. 하, 뭔가 애매, 애매, 애매 참치다, 애매 참치. 뭔가 애매 참치인다, 지금 애매 참치. 아! 네, 글로방니 됐어요. 아, 괜찮아요. 아, 뭔가 템차 애매하단 말이야, 지금. 캐넨? 뭔데? 아, 맞아, 한 판. 마지막 한 판 승부. 게임을 가른 한 판 승부. 이겼어! 제가 뭐라, 뭐라 이겼어, 뭐야. 뭐라 못 참니! 아, 졌어! 잠깐만요! 아, 아, 이 등이라니, 이걸 줘! 아, 이거 이 등이라니.